팬분들 애칭 있어 혹시?
제가 팬들을 부르는?
응, 응.
없는 것 같아요.
그 어떻게 지원이가 불러줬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안전한 걸로 부탁드릴게요.
안전한 걸로. 네, 제가, 제가 부를 수 있는 걸로.
<laughs> 오케이. 박 선수, 음, 우리 팬들 애칭 정했나요?
예. 예, 정했습니다.
어, 진짜로?
정했습니다.
하, 몇, 그 좀 기억 남는 게 뭐뭐 있었어?
많은 고민이 있었어요. 약간 제가 이름이 지원이니까 지투라는 것도 있었고, 그리고 뭐, 뭐 박지라는 이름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, 저는 그중에서 어스라는 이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
어, 음, 음. 박지원. 어, 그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게 있었어? 어스? 오, 무슨 뜻이야?
그게 제 지니어스에서 뒤에 어스만 뺀 건데 그게 우리라는 뜻이래요.
오! 음. 아, 이게 또 지니어스면 그거네.
네.
우리 빙상계 천재, 약간 척척 박사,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어스.
아, 마, 마음에 든 거지.
아, 네가 마음에 드는 거지.
<laughs>
좋았다. 그러면 한번 우리 불러볼까, 우리
아, 네. 네. 네, 안녕하세요, 어스님들. 아, 이러면 안 되나?
어스들.
어, 어스들? 어스들 안녕. 잘 부탁해.
자, 어스들 잘 부탁해.
잘 부탁해. 꽉 잡아. 어, 이거 아니지? 어스들 안녕.